그만해. 나, 나 무서워. 이러다가는 다 죽어.
오케이.
자, 부를게요.
What is that? What the fuck is that?
감사합니다.
Got him!
준비됐나요?
국세청에서 나왔습니다.
한 번 더!
부를게요.
세금 내셔야죠.
아직 한 발 남았다. 감사합니다.
세금 내셔야죠.
자, 부를게요.
난 죽음을 택하겠다. 다음 분.
말이 안 되는 거잖아.
십이 초 후.
국세청에서 나왔습니다.
나도 출동한다.
Good day for a swell battle. And begin!
꺼져!
세금 내셔야죠.
가자!
세금 내셔야죠.
안녕하시죠?
세금 내셔야죠.
가자!
그만해! 나, 나 무서워. 이러다가는 다 죽어.
아, 잘 들으세요 해로운 선생님. 아마 세금 낼 돈이 없으면 그냥 통과되는 줄 알고 쓴 것 같은데 그러면 돈이 없어서 카드를 못 쓰게 됩니다. 네. 그런 게 어디 있냐고요. 그게 세금이라는 거다 해로운 새끼야.
다음 분.
자, 부를게요.
국세청에서 나왔습니다. 세금 내셔야죠. 세금 내셔야죠.
이때를 노렸어.
Impressive.
세금 내셔야죠.